홍법사 불대 식기 경전반 정민정입니다. 아, 처음에 동기는 <laughs> 문현선 회장님이 어, 하라 해서 했는데 그때는 정말 못할 것 같았거든요. 그랬는데 하다 보니까 하나하나 이제 아, 내가 불대 식기 입학하면서 그냥 조금씩 느꼈던 거 아니면 도반들하고 하지 못했던 아쉬움 이래 있어서 그런 걸 생각하다 보니까 그냥 부족하지만 적게 되었습니다. 왜냐면 우리가 제가 입학하면서 코로나 십구와 함께 입학을 한 거거든요. 그러면서 우리가 불때 이제 식기들이 그냥 같이 이제 뭐 삼사순례라든지 절에서 하는 모든 행사 이런 것들을 도반들과 같이 하고 싶었는데 그런 것들에 관한 이런 추억들이 많이 없더라고요. 그리고 또 이렇게 스님, 주지스님하고 우리 도반들과 학생의 신분으로서 그냥 삼사순례라든지 아니면 정말 모든 게 진짜 절에서 하는 모든 행사 같은 것들은 정말 우리가 웃으면서 정말 열심히 추억을 만들어 보고 싶었는데 그런 게 못했던 이런 큰 아쉬움도 있었고, 이제 일하다 보니까 또 우리가 굉장히 이제 이 년 동안 공부를 하다 보면서 마지막 데미지가 우리가 졸업여행이잖아요. 가장 그게. 근데 그 졸업여행도 하지 못했던 아쉬움이 항상 많았는데 마침 잘 됐다 싶어서 그게 우리 주지스님 배려로 이래가지고 특강을 하게 됐어요. 붓다불. 그로 인해 가지고 도반들과 같이 이제 하면서 느꼈던 거, 느끼면서 하면서 울고 웃었던 이런 것들을 음, 이렇게 좀 적게 됐습니다. 졸업하고 나서 그냥 제가 이제 지금 뭐 다른 어떤 건 안 하니까 제 원적이거든요. 원적이라 이제 그냥 열심히 주어진 이런 봉사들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열심히 할 거고요. 우리 식기로서도 또 해야 될 일이 있으면은 뭐 몸살이지 않고 열심히 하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요, 한 가지 있는데요. 제가 이렇게 홍법사에 오게 된 게 제가 한 스무 살 때부터 절에 다녔거든요. <laughs> 그랬는데 그때는 뭣도 모르고 그냥 계속 있잖아요. 그냥 기도만 열심히 했었어요. 그랬는데 어느 날 갑자기 뭔가 배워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부처님에 관해서 부처님이 좋아서 절에 가는데 뭔가를 하나 배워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하는 찰나에 우리 여기 불대 일기 졸업생인 큰언니가 이제 일기 졸업생이더라고요. 그래서 언니가 홍법사에 한번 와봐라 하는 그 연으로 인해 가지고 제가 홍법사하고 이렇게 좋은 진짜 정말 멋진 홍법사하고 연이 된 거 해도 평생 언니한테 감사하고 고맙게 생각합니다.
정말 제가 열심히 홍법사에 이렇게 졸업해도 더 열심히 홍법사 불자로서 더 많이 올 거고 열심히 할 거지만 우리가 편하게 접할 수 있는 기도가 좀 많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졸업하니까 도반들이 <laughs> 많이 못 보는 도반들도 너무 많고 이래서 그런데 함께 할 수 있는, 졸업해도 함께 할 수 있는 이런 기도 있던 아니면 이런 것들이 좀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